안녕하세요. 저는 자기계발과 엄마표 영어 엠비티아이의 진심인 초등교사 함께나라입니다. 저는 다양한 자기계발과 일, 그리고 엄마표 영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부 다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운영하는 인증방에서 여러 번 질문을 받은 워킹맘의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휴직 중인데 복직할 예정입니다. 워킹맘으로 시간 관리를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제가 답변해드리자면 우선 복직 전부터 복직했을 때 그런 생활 패턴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준비를 점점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관리를 잘 하려면 첫 번째로 집안일의 에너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필요 없는 물건은 최대한 많이 버리세요. 그리고 집안을 최대한 미니멀하게 만들고 집안일을 빨리 처리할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해 놓으면 좋습니다. 저는 주기적으로 물건을 계속해서 버립니다. 만일 일 년간 안 썼고 앞으로도 쓸지 모르겠다면 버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한 개를 들여오려면 한 개를 버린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실천하시면 좋습니다. 관련해서 나는 아무것도 사지 않기로 했다 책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리왕 유튜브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워킹맘의 필수 삼 대 가전이라고 하죠. 로봇 청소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반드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워킹맘으로서 바쁜 시간을 십 분, 이십 분이라도 더 확보할 수 있도록 해주는 효자템이에요. 이모님은 못 드리시더라도 이런 가전들을 이모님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물론 여건이 되신다면 가사 도우미를 쓰시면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레버리지를 하면 좋습니다. 지렛대 효과라고 하죠. 내가 모든 것을 다 하려는 마음을 버려야 돼요. 워킹맘으로서 일, 집안일, 육아 세 가지를 전부 다 잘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원래 두 명, 세 명이 하던 일을 혼자서 다 하려는 것이니까요. 내가 모든 걸 다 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실천하는 것이 좋은데요. 만일 혹시라도 내가 그것을 해내더라도 결국은 내 몸이 망가지거나 중요한 일을 못하고 긴급한 일만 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내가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거나 혹은 돈을 사용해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계나 도구 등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다만 이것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것이 아닙니다. 분담, 부탁을 하는 것이에요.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주는 것을 요청하거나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돈을 지불하거나 칭찬을 해주거나 밥을 사주거나 그런 여러 가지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겠죠. 어, 레버리지하는 방법 첫 번째는 가족과 집안일을 분담하고 자녀도 자기 나이대에서 할 수 있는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안일도 아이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점점 하게 된다면 자녀의 자립심과 성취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집안일을 잘하는 아이는 사회적인 성취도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이가 할 일이나 집안일을 스스로 하는 것은 아이에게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나의 시간 사용을 규모 있게 만들면 좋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미라클 모닝을 하면 시간을 좀 더 규모 있게 활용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일찍 자고 할 일을 미리 다 해놔야 다음날에 일찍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새벽 시간은 다른 시간보다 몇 배의 효율로 일을 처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시간을 조금 더 들여서 이것저것 많이 할지 열심히 연구해서 최대한 세팅해 놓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내가 꼭 해야 되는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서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다른 사람이나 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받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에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 이외에 하지 않거나 최소의 시간만 해서 에너지를 줄이면 좋습니다. 전부 다 잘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원하는 것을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저는 집안일의 우선순위가 낮아서 최소한만 합니다. 쇼핑도 사는 것만 사고 고민하는 시간을 거의 갖지 않아요. 생필품은 늘 사던 곳에서 늘 사던 것만 삽니다. 그래서 아낀 시간과 에너지로 중요한 일을 합니다. 최저가가 아니더라도 가격이 적당하면 빨리 삽니다.
또 예전에는 아이 등원 준비를 빨리 하려고 아이 머리를 단발로 잘랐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옷이나 아이의 옷도 입는 종류를 정해놔서 옷 입을 고민하는 시간을 줄입니다. 스티븐 잡스가 옷 고르는 에너지를 줄여서 늘 똑같은 스타일을 입었다고 하기에 시도해봤습니다. 식기구는 가족 모두 스테인리스 식판만 써서 그릇을 한 번만 놓고 또 그리고 한 번에 식세기에 넣어서 돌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냄비도 식세기에 넣을 수 있도록 스테인리스로 바꿨죠. 여섯 번째로 그 시기에 특히 집중할 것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아이가 어릴 땐 육아에 시간이 많이 투입될 수밖에 없고요. 좀 더 크면 스스로 더 하게 도와주면서 내 시간을 점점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일의 성격을 분류해보고 가장 적합한 상황에 같이 할 수 있는 일, 비슷한 일을 같이 하면 좋습니다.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내가 혼자 있을 때 하면 좋은 것을 분류합니다. 요리, 운동도 일부 가능할 수 있고요. 장보기, 일부 집안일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나이에 맞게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놀이처럼 할 수 있는 것은 아이와 함께 할 때 하고 혼자 있을 때 집중이 잘 되는 것은 꼭 혼자의 시간에 하시고 이렇게 일 종류를 나눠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동시에 두세 개를 같이 묶어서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비슷한 종류의 일을 묶어서 처리하면 좋습니다. 빨래를 개면서 책을 읽어주고요. 빨래를 개고 설거지를 하면서 동시에 자기계발 강의를 듣거나 전자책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홈트를 할 때 보고 싶었던 드라마를 동시에 보기도 합니다. 요즘 헬스장에서 운동할 때는 자기계발 유튜브를 들으면서 운동을 하거나 혹은 전자책을 듣기도 합니다. 퇴근하면서 걸어올 때는 영어를 매일 십오 분씩 듣습니다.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내가 하는 일상 패턴 중에서 다양한 시간에 넣어봐서 가장 능률이 잘 오르는 시간에 고정합니다. 여덟 번째로 플래너와 다이어리를 잘 사용하면 좋습니다. 매일 아침 계획하고 다이어리를 쓰며 내가 시간 어떻게 사용했는지 돌아보고 어떻게 잘 사용할지 피드백하면서 새로 계획을 세웁니다. 아홉 번째로 운동 시간을 확보합니다. 꾸준한 운동을 하면 체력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져서 더 많은 일을 집중해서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이 없으시면 출퇴근할 때 걷기, 수시로 계단 오르기, 집에서 아이와 같이 매일 몇 분 홈트하기부터 시작하세요. 남편이나 다른 분들이 아이를 봐주실 수 있으면 헬스장, 요가원, 필라테스 등 다니시면 좋습니다. 열 번째로 정서적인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워킹맘의 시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기 바라는 함께날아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